Rising with each beat that the music is bringing. We're flames in the fire that keeps burning. We're inviting the
또 갑니다.
어?
차량에 치이지만 않으면 오,
한 명 떨구고.
와, 기가 막힌 샷 막내.
야! 자, 위.
그리고 앞에 또 있죠?
네. 위도 체크해야 돼요.
자, 여기에 정신 팔리면 바로 오른쪽에서 찌릅니다.
자,
DG98이.
디지구팔 날카롭게 들어갈 수 있어요. 핑 찍혔죠?
찔러요!
핑 찍혔어요. 웨스커에게 날아가는 수류탄 쿠킹은 완료됐고
와!
아!
보여줄게!
정확히 들어가는데요.
아주 먹음직스러운 수류탄이 머리 위에서 터집니다.
오, 이거 보여줄 게가 막차.
아, 막차는 못 간다?
뒤에서 넣는 것도 중요해요.
와, 막내!
와! 아니 진짜 오늘 샷이 매서운데 막내?
그때 벤치마킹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에 맞습니다. 기회가 좀 오긴 왔는데 아직까지는 뭐 들어가나요?
오, 막내!
어? 아니 이거는 예상을 하고 있었어야 되는데 너무 아,
아, 수로에 있었어요. 막내가 잡혔고 들어가네요.
그래서 승부수를 한번 뛰었습니다!
그냥 들어가요. 조이 내렸어요.
승부수 뛰었어요!
디지구팔.
안쪽에 들어가지 않고 위쪽에 올라서서 찍어 누르는 이 구도를 만들고 좋았는데
디지구팔 혼자 남았어요!
네, 아이고.
아, 체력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 차량이 움직임, 차량이 움직여요.
차량 터져요! 차량 터져요!
아, 못 보여줬답니다.
보여줄게! 와일드카드행!
아, 몇 번을 들이받은 겁니까 현재?
아, 네.
자, 넷플릭스.
아,
덤보를 기절시키긴 했지만
자,
아, 쿠킹하고 그 다음에 터졌죠?
전력 누수 또 OPGG.
네.
오늘 더 이상 기회가 없어요.
네.
자, 엎드려 있고요. 자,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지금 치킨 가져갈 수 있는 유력한 두 팀이에요.
아, 고행고 마무리.
T1과 담원.
아, 이 미라마에서 번번이 뚫렸었거든요.
네.
자, 요거 한번.
화염병 붙었습니다.
수로 쪽은 이제부터 진짜 더 핫해질 수밖에 없어요.
아, 라스칼 제스터 마무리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쏴야 됩니다, 이제.
아, 아니.
아, 롱앤비 먼저 기절.
아, 이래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냥 암습해서 그냥 바로 눕혔어야 되는데.
네.
예, 약간 난타전에 가까운 그런 싸움이긴 했는데요.
이러면 다른 쪽에 또, 아, 이렇게요.
그렇죠.
한 번 더 버티는 게 맞긴 한데.
수류탄 던졌고.
정확하죠, 빈.
자, 주도권 지금 잡아야 돼요, T1.
네, 헐크의 수류탄도 날아갑니다.
그렇죠.
자, 기회 왔습니다, T1.
아, 수류탄 너무 정확해요.
T1!
뭐 만나는 팀마다 일단 다 때리고 있긴 합니다.
236조 기절. 아, 실키 기절이네요.
아, 까지 뺏어내는데 성공.
아, 잠깐만요.
오.
EMI 일단 두 개 팀 전멸시켰어요.
네.
T1 입장에서는 한 번 더 버틸 수 있긴 한. 아하.
딩구게이밍 리젝트 손에 막심하죠.
이게
마무리됩니다.
오!
시켰죠, 빈.
여기가 지금 아, 와!
이렇게?
저 이거 옆으로 들어온다고요?
와!
루이스!
와, 차로 밀어버려요.
네!
밀어내면서!
네.
걸쳐주느냐예요.
네.
걸치지 않는다면 저 수로 쪽을 걸쳐주느냐. 여기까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확인했을 수도 있는데 붙어요.
자, 이 안쪽을 지금 들어가는 게 맞죠?
아, 수류탄 데미지입니다.
아,
자, T1은 용기를 내야 되는데 용기를 먼저 내면 화이트 카드 갱갱이 뒤통수 때리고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담원기아가 이제 어서 오세요 하면서 수류탄 날리거든요. 없어요. 경기구역 제한이에요.
그렇습니다. 아, 여기서 화이트 카드 갱갱.
아!
판단이 좀 빨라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지금도
아, 헐크 당했어요.
네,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어서 이걸 다 맞고 간다고 해도 담원기아가 지금 총구를 이쪽만 보고 있을 거거든요.
그렇죠.
담원기아가 웃고 있을 겁니다.
장전, 장전, 장전.
자, 그래도 아!
자기장 아파요. 아, 안 돼요.
자, 케일이 또 정리를 해줬고 3명인데 자, 타격은 좀 받고 있었거든요.
네.
엎드려 있지만 발을 계속 노려주고 있는 아쿠아5입니다.
저쪽.
집요하죠.
야, 끝까지 해야죠, T1도.
네, 할 수.
오늘 집터 안쪽에서의 수비 과정에서 계속 실패를 번번이 했었는데,
아!
하지만 로키가
아, 로키!
로키!
이것이 담원기아의 새로운 심장의 능력인가요?
맞습니다. 셰바도 기절시켰고요.
진짜 오늘 여러 슈퍼 플레이, 슈퍼 세이브를 보여주는 단 로키고요.
와, 언더가 마무리 지었고.
점자기장, 아!
아, 댕체 기절이에요.
뭔가 해줄 수 있는 플레이가 없습니다. T1!
아, T1 마무리.
네.
도넌 USG!
연막탄이 마지막이에요. 연막탄이 안에서
그렇습니다.
아!
담원기아 10kill 치킨 가져가면서 마지막 티켓을 확보합니다.
담원기아!
<laughs> 아, 진짜 이 팀들이 이제 보여주는 세레머니가 또 하나의 볼거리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아.
Welcome, my heart so full, I'm devoting myself to the night. There's no motive, we're just listening. We're